안녕하세요 신비싱기입니다 아, 그동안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분장대회를 지난 주에 하려고 했는데 못했고요. 아, 이번 주에는 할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스켈레톤 티라노 아, 다 키워가지고 메가니온 만들러 가볼게요. 어떤가요? 이렇게 메가네온 티라노 어, 스켈레 티라노 티 만들었구요 아 그래도 명색이 메가네온인데 아 어, 무능이면 안되겠죠? 나는 물약 타는 물약 먹여볼게요 Kiyakta Skellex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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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뺏다고 있잖아, 뺏다고. 뺏다고 맞차 뺏다고, 티라노. 자 이렇게 메가 스켈레렉스를 만들었구요 어떤가요? 멋있나요? 아직까지는 뭐 섀드나 박트보다 더 멋있는 패시 안 나온 것 같은데요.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좀 멋진 패시 나와 가지고 쉐드를 이겼으면 좋겠네요. 엄마. 응. 음. 크리스마스 가나다 유튜브 얼 오늘도 신비신기 영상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